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이제 우리 2월호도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마지막 마무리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난쏘공 조세희 작가가 별세했다고 하네요. 난쏘공은 뭐 다 읽어보셨거나 들어보셨거나 하셨을 텐데, 이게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 다 익숙히 알고 계실 겁니다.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에서 줄여서 우리가 난쏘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조세희 작가가 12월 25일 이제 크리스마스 날 돌아가셨네요. 80세의 나이로 별세하셨습니다. 요즘으로 비춰보면 이렇게 좀 오래 살지 못하고 돌아가신 격이네요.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제 이 책은 중편 소설이자 해당 소설을 포함한 연작 소설집의 제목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1978년 초판 발간 이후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된 도시하층민의 고통을 간결한 문체와 환상적 분위기로 잡아낸 명작이라는 찬사를 들으며 필독서이기도 하고 스테디셀러로 지금까지도 애독이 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게 실제 배경이 됐던 것은 이제 광주대단지 사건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잘 아는 곳인데, 광주 대단지 사건이 경기도 광주 말하는 건데요. 거기에 지금으로 보면 구 성남시, 성남시 안에서도 분당 판교는 이제 신도시로 만들어진 거고, 거기는 옛날에 이제 그냥 논떼기, 밭떼기였고요. 저쪽 이제 구도심 지역이 이제 광주 대단지 사건이 벌어진 그 곳입니다. 그 곳인데, 여기에요. 사실상 남한산성 자락의 이 산들을 껍데기만 싹싹싹 벗겨가지고 거기다가요, 여의도 일대랑 어디 뭐 저 서울의 빈민들을요, 서울의 빈민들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지방에서 무턱대고 일자리를 찾아서 올라온 젊은이들이 있었고, 그들이 기거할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이렇게 빈민촌을 형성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를 이제 개발한다는 명목하에 거기에 있던 사람들을 어디론가 보내야 되는데, 이제 기존에 있던 곳보다 더 바깥으로 보내는 거죠. 바깥으로 보내는데 그 중에 한 곳으로 채택된 게 여기 이제 지역이에요. 광주 대단지 요 곳입니다. 여기로 보내놨는데요. 문제가 좀 심각했습니다. 일로 보내놓고 그 다음에 뭐 부대시설이나 이런 거를 하나도 갖춰주지 않았죠. 교통시설도 없고 버스도 없고 그랬습니다. 진짜. 예, 그랬다고 합니다. 저도 이때 당시는 모르니까 저도 뭐 당연히 요게 광주 대단지 사건보다는 많이 뒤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많이라고 합시다. 예, 많이 뒤에 태어난 사람이라 저 이게 맨 처음에 있었을 때의 모습은 제가 본 건 아니지만 아무튼 요걸 공부해 보면은 요때 요 사건을 공부해 보면 그때요. 뭐 이제 하수처리 시설 같은 것도 없고 화장실 그 뭐 분뇨 시설도 제대로 없는 상태에서 산 껍데기만 벗겨갖고 여기다 땅 이거 할당해주고 여기 가서 그냥 살아라. 뭐 판잣집을 짓든 뭐라든 집 짓고 살아. 이렇게 그냥 던져놓고요. 그 다음에 일자리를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 안에서 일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다시 서울이나 어디로 나와야 되는데 교통편조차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폭동 비슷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광주 대단지 사건이라고 하는 거고요. 광주 대단지 사건을 소재로 했고 상대원 공단이 배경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구도심에서도요. 여기가 뭐 수정구, 중원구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원구 쪽에 가면 상대원의 공단이 있어요. 네, 상대원 공단이 있고 지금 뭐 유력 정치인 중에 한 분인 여기 시장까지 하셨던 그 이재명 야당 대표 이분이 여기 출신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동에서 태어나서 여기로 와서 여기서 이제 유년기를 보내면서 여기서 이제 어릴 때부터 공장 다니면서 일을 했고 뭐 그랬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으로 보면 진짜 이제 가난하고 빈민들이 많이 사는, 그러니까 서민들이 많이 사는 이런 동네였죠. 지금은 많이 천지가 개벽했습니다. 여기도. 예, 이제 뭐 이렇게 산 위로 이렇게 껍데기 벗겨서 집 지어놨던 것들을 재개발하면서 싹 밀어버리고 뭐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요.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여기 초등학교를 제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그러고 이제 딴 지역으로 이사를 갔는데 초등학교 때까지 여기를 살았었는데 제 초등학교가요. 제가 졸업한 초등학교가 이렇게 언덕 위 꼭대기에 있는 학교였어요. 여기에. 학교가 여기에 있어. 그리고 여긴 다 집들이 있는 거예요. 다 여기 뭐 옛날에 산이었던 거 야산 같은 거를 베낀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게 이 경사가 굉장히 심해요. 초등학생 눈으로 보면. 그래갖고 여기 길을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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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녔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올라가면 너무 힘드니까 옆으로 이렇게 다녔던. 그래서 제가 나중에 운전하면서 여기를 다시 한번 갔더니 오랜만에 가봤더니 와, 차로 이렇게 운전할 때 어떤 길은요 이렇게 차를 올리면 땅이 안 보이고 이렇게 하늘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경사가 엄청 심해요. 이런 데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다 학교를 지은 이유는 뭘까 보면 모여들기 좋잖아요, 애들이. 근데 저희 집이 여기쯤 있었거든요. 여기쯤 있어가지고 거의 야산 하나를 오르락내리락 하다시피 해서 학교를 다녔던 기억이 나요. 응?
이랬던 곳인데 지금 가봤더니요. 학교까지는 안 허물고 이쪽으로는 여기 경사가 조금 완만해서 여기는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 있으니까 여기를 재개발을 하는데 여기 작은 집들이 많았거든요. 여기를 헐었는데 여기까지는 살리면서 집을 짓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깎아서 이렇게 집을 짓나 봐요. 이렇게 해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성남은 뭐 옛날의 성남하고는 다릅니다만은 이게 이제 광주 대단지 사건이라고 하는 거와 연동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고요. 이러한 사회적 비판 요소 때문에 군사정권에서는 금서로 지정됐고 문학과 지성 1976년 겨울호에 수록됐고 1979년 제13회 동인문학상을 또 이제 수상했던 바가 있습니다. 이런 거 정도는 상식으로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뭐냐면은요. 이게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이제 그렇잖아요. 여기서 이제 철거민이 되는 거죠. 이제 재개발해야 되니까 나가시오 라고 하는데 거기에 세입자 가족이 나오고 세입자는 딱지라는 걸 받는데요. 딱지를 받으면은 입주권을 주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다가 새로 집 지면은 입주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이러고 주는 건데 그 입주권 받아봐야 돈이 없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입주 권리만 있는 거지 돈을 안 내고 들어간다는 개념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된 얘기들이 쭉 전개가 됩니다. 한번 안 읽어보신 분들은 꼭 읽어보셔야 될 작품 중에 하나고요. 2024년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경남 김해가 선정됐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한중일 3국이 지금 있잖아요. 2012년부터 문화장관 회의 합의에 따라서 2014년부터는 매년 각국의 문화적 전통을 대표하는 도시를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선정하고 교류 행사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2024년도에는 김해시를 선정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과학 IT 쪽으로 가보니까 다누리 이 위성이 이제 달 궤도에 진입하는 것을 성공했다. 이게 나와 있습니다. 요 이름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될 거예요. 이제 우리가 뭐 이제 누리호 뭐죠? 고흥에서 우리가 또 이제 위성 쏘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또 이제 많이 들어봤지만 요거 다누리라고 하는 거 요런 거는 잘 이제 놓치기 쉬운 그런 이제 이름이거든요. 그런데 요렇게 이제 우리가 하나의 업적을 만들었다 이렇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좀 이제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 첫 달 궤도선 다누리가 지난 12월 27일 임무궤도에 성공적으로 안착했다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그리고 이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발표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달 궤도선이 뭐냐면 달 궤도에 달 상공을 돌면서 표면을 관측하는 것인데 다누리가 이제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의 달 궤도선이고요. 다누리 발사 성공으로 우리나라 7번째 달 탐사국 지위를 획득하게 됐다. 이렇게 해서 다누리라는 명칭 하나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조금 안타까운 소식인데 우리나라 초고속 인터넷이 뭐 세계 1위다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요. 지금 30위권으로 밀렸대요. 왜 그런가 봤더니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가 이제 일찌감치 초고속 인터넷을 설치한 나라이다 보니까 앞서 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때 설치한 것이 구닥다리 모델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설치하는 나라들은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하다 보니까 그 속도나 뭐로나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조금 이제 뒤처지는 경향이 생겼다. 그런데 이게 뭐 고객이 되게 불편할 정도의 속도는 아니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기술이 안 돼서 그런 것도 아니라 인프라를 이게 전국에 망을 깔아야 되는 거니까 이게 이제 한번 구축이 되면 그거를 바꾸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이제 그런 이유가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관련된 얘기들을 한번 이렇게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포츠 엔터 쪽에서는 이제 아바타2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바타2가 글로벌 매출 1억 달러를 달성했대요. 워낙 뭐 쓴 돈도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뭐 당연히 벌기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3D 영화관에 가서 봤는데 저 원래 이런 식으로 막 이 판타지 얘기 나오고 막 이러면 별로 안 좋아해서 아바타 1을 최근에 봤다는 거 아닙니까? 아바타 2가 화제가 돼서 이거를 보려면 1을 봐야 된다 하길래 1을 보고 2를 가서 봤어요. 화제성이 있어서 그렇게 봤는데 잘 만들었더라고요. 잘 만들고 뭐 재밌게 만들었더라고요. 전 처음에 그 TV 같은 데서 가끔 뭐 이렇게 채널 돌리다 보면 아바타 장면 가끔씩 나오는 거 이렇게 쓱 볼 때 뭐야? 저 형체는 뭐야? 이러면서 그냥 지나갔거든요. 그랬는데 그게 이제 뭘 설정해놨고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지가 좀 잘 뭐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흥미롭게 봤는데 어쨌거나 여기서 보면은 참 독특한 건 미국 영화를 제가 또 있잖아요. 가려가면서 보는데 미국의 액션 영화 같은 거 오락 영화는 잘 안 봐요. 영웅 영화 이런 거 잘 안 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미국 중심주의가 굉장히 깊게 깔려 있고요. 미국이 이 세계 위험을 구원해주는 나라예요. 항상 그렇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누군가 영웅이 나타나고 거기에 많은 그냥 대다수 사람들은요, 그 영웅을 쫓아가는 사람밖에 안 돼요. 추종하는 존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떤 영화는 되게 재밌지만 마음 한편이 좀 불편하고 그래서 그런 영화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이제 이 아바타라는 영화를 보면 이 영화는 거꾸로예요. 미국이 이 관점을요, 어떻게 했냐면 관점을 미국이 침략자처럼 그려집니다. 그 정도 뭐 스포 아니잖아요. 미국이 침략자처럼 그려져. 근데 그거를 참 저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3시간가량을 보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잘 봤습니다만 그거를 떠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관점과 프레임을 어떻게 설정하는가의 문제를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보통은 지구의 환경이 오염되어서 우리가 새롭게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땅을 찾기 위해서 우주 개발을 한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렇게 또 인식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영화는요, 뭐냐면 가봤더니 거기에 다른 생명체가 살고 있어요. 그들이 사람과 비슷하게 살고 있는데 거기를 뺏으려고 하다 보니까 침략전쟁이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돼서 거기에 이제 흑화되어 있는, 뭐 흑화가 아니라 그냥 몇 시간 전부터 악마죠, 악마. 악마화되어 있는 게 뭐냐면요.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의 자본, 미국의 군인 출신들, 이런 사람들이 악마화돼서 나와요. 미국에서 만든 영화인데. 미국 자본으로, 엄청난 자본력을 가지고 만든 영화. 미국 자본주의가 반영되는 영화인데, 흥미롭게도 이제 그런 주제 인식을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혹자는 아메리카 대륙에 미국이 만들어질 때 인디언들을 쫓아냈던 장면을 떠올리기도 하고, 아프리카에 쳐들어갔던 제국주의 국가들을 떠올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왜냐면 부족 얘기가 나오니까 자꾸 이제 그렇게 연상이 되나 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 이제 또 환경 보전에 대한 이런 메시지가 또 강하게 나온다. 뭐 이렇게 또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아주 이제 그런 점에서 메시지의 차원에서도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아바타 1이 전 세계 지금까지 만들어진 영화 중에 가장 많은 관객 수가 들어왔던 영화로 기록되어 있죠. 아바타 1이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바타 2가 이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초 개봉했다는 것도, 이것도 아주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자, 이제 아바타의 속편 아바타 물의 길이 불과 개봉 14일 만에 월드와이드 매출 10억 달러를 돌파하며 2022년 가장 빠른 속도의 흥행을 기록했다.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아바타2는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개봉한 한국에서도 15일 연속 박스오피스 1위 자리를 이제 지키는 흥행가도를 이제 거쳤다. 아바타2는 2009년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신드롬을 일으키며 월드와이드 역대 흥행 1위, 13년째 지키고 있는 아바타의 후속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바타2 한 편에만 1억 달러의 홍보 비용과 3억 5천만 달러에 달하는 제작비가 투입이 됐고, 지금 이제 그러니까 아까 뭐예요? 1억 달러 이제 달성한 건 홍보비 뽑은 거예요. 홍보비 뽑은 거니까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자, 이제 그리고 또 손익분기점은 최소 20억 달러 정도 돼야 될 것으로 추정이 된다. 그러니까 최단기간 1억 달러 달성한 건 뭐 일도 아니고 이제 이렇게까지 이제 갈 것이다 라고 이제 요거 이상 가지 않겠냐 이렇게 다 뭐 전망하고 있죠. 아바타 시리즈는 총 5부작으로 계획됐고, 카메론 감독이 이제 흥행에 실패하면 3부로 이야기를 끝내겠다고 해서 지금 3부까지 제작이 거의 돼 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만 하고 더 이상 안 만들겠다 하고 있는데, 이제 흥행에 실패할까? 뭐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흥행에 실패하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이제 흥행 여부에 팬들의 관심이 쏠리는 상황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가십거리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어서 한번 이렇게 잘 들여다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이제 인물 용어로 들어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인구라는 개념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주민등록 인구 기준을 많이 보고요. 외국인 등록대장 같은 것도 있거든요. 예, 그렇게 되는데, 이제 특정 지역에 거주하거나 체류하면서 생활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가 주소지는 여긴데 뭐 딴 데서 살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게 있어요. 저도 멀리 막 제주도에 주소가 가 있기도 하고 그런 적도 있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제주도에서 계속 살지는 못하고, 이제 주로 거주는 올라와서 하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 인구를 주소지 중심으로만 보는 건 한계가 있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2018년 서울시가 KT 합동으로 인구 추계를 하면서 만든 새로운 인구 모델이다. 그래서 주민등록법에 따라 주민을 등록한 사람도 있지만 통근, 통학, 관광, 휴양, 업무, 정기적 교류 등의 목적으로 특정 지역을 방문하여 체류하는 사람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사람, 외국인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사람, 이렇게가 이제 생활인구로 파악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요즘에는 또 카페도 경쟁이 치열하고 아예 이제 대놓고요. 1인석 같은 거 만들고 여기에 뭐 자기 짐도 갖다 놓고 여기에서 공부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도 하죠. 이걸 이제 카페 브러리라고 합니다. 이건 그러니까 공부하는 학생들을 놓고 경쟁이 치열합니다. 뭐 아예 스터디 카페라는 이름을 달고 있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독서실, 기존의 독서실도 있는데, 그런데 카페 브러리라 그래갖고 아예 그냥 이거는 도서관처럼, 근데 카페인데 도서관처럼 만들어줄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고요. New demand 전략이라 그래가지고 요거는요, 불황기에서도 이제 대체 불가능한 상품을 만들면 새로운 수요가 창출될 수 있다. 새로운 요구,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라. Demand, 새로운 수요를 만드는 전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요게 이제 김난도 서울대 소비자학과 교수가 트렌드 코리아 2023에서 여기서 제시를 한 것이고, 그래갖고 기존에 소비하던 것을 교체 수요하고 신규 수요하고 이런 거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시했다는 겁니다. 자, ghosting이란 말이 있는데요. 갑자기 사라지는 걸 ghosting이라고 한다는 거죠. 본래 연인 사이에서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어버리는 경우에 사용된 말인데, 고용시장에서도 직원들이 일방적으로 연락을 두절한다. 이런 경우가 있다. 알바생인데 그 다음날 갑자기 안 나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럴 때 ghosting 이런 단어를 활용한다. 나와 있고요. 트랜스미디어 그랬습니다. 초월을 의미하는 트랜스와 미디어의 합성어로 미디어 간 경계선을 넘어 서로 결합, 융합되는 현상을 우리가 트랜스미디어라고 한다. 그러니까 뭐 만화, 웹툰이었던 것이 드라마로 만들어졌다가 소설책으로 나왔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런 현상을 말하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lowflation. 요즘 상황이요, 약간 스태그플레이션 같은 현상이거든요. 스태그플레이션이 stagnation, 경기 침체와 그다음 인플레이션을 합친 건데, 원래 경기 침체 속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안 와요. 물가가 안정되지. 그런데 경기 침체 속에서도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이 간혹 있거든요. 그게 대표적인 게 1970년대에 불경기 속에서 석유 파동이 일어나는 바람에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 왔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건 최악입니다. 정부가 개입해서 어떻게 해결하기도 어렵고 이게 문제가 복합적으로 오기 때문에 너무 이제 풀기 어려운 과제가 될 텐데, 그런데 이제 지금이 스태그플레이션이야 그랬을 때는 견해가 조금 엇갈려요. 스태그플레이션스러운 것 같기는 한데 그런데 그렇다고 딱히 딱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말하기도 어렵고 그래요. 그래서 그 중간적으로 slowflation이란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로우, 경제가 지금 아주 느리게 가고 있고 그런데 이제 물가 상승도 나타나서 인플레이션은 있고 그러니까 합쳐서 slowflation이라고 하자. 이렇게 이름 붙여놓은 겁니다. 이런 용어 정도는 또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준비한 내용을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도 이렇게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예, 그리고 또 이제 목표하신 바도 열심히 사시고 또 행복하게 시간 잘 보내시고 다음 달에 다음 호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